안녕하세요. 골팝입니다. 골프는 끊임없이 배움학습과 경험학습을 실천해야 하는 특별한 운동 맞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골프를 처음 접하려고 하면 레슨을 받아야 하는 운동이기도 하고요. 이제 곧 골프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골프 레슨은 어떻게 받는 것이 좋은지, 어디 가서 받아야 하는지 등등 많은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간단하게 골프 교습의 방향을 짚어보겠습니다. 물론 온라인상에 골프 교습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등등 여러 가지 무수히 많은 정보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요, 간단하게 캐나다 골프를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그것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를 처음 배우는 비기너들은 당연히 기초를 체계적으로 배우셔야 합니다. 체계적으로 말입니다. 골프는 필히 기초를 잘 다듬어야 하는 것이 중요한 운동입니다. 기초란 기본적인 스윙의 방법과 나를 가르치는 것이고요. 그것을 컨트롤할 골프 장비, 그리고 가서 즐겨야 할 골프 게임을 즐기는 골프장 전략 등을 이야기합니다. 보통은 골프를 배운다라고 하면요, 죽어라 하고 볼만 때리는 스윙에만 전념을 하는데, 필히 내가 쓰게 될 이 장비들, 14개 갖고 다닐 이 장비들에 대해서 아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가서 즐길 수 있는 골프장에 대한 기본적인 에티켓과 매너, 그리고 간단한 골프장 이용 방법에 대해서는 필히 배우셔야만 합니다. 한번 잘 배운 기초는요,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잘못된 기억은요, 스윙을 수정하는데 나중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하기야 여기요, 이곳 캐나다에서 골프는요, 한국처럼 골프를 무진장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경험 삼아서 친구들과 골프를 배워서 골프장에 나가 그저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정도 골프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들에게도 이런 기초학습은 필수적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요, 골프 교습가를 찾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피교육자, 배우시는 분들과 가르치는 교습가들과 궁합이 딱딱 맞아 떨어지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한국처럼 이곳에는 피교육자의 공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덩달아 교습가들도 충분치 않습니다. 좋은 교습가를 찾는 거는요, 레슨을 시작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이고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주위의 의견을 잘 수렴하셔서 훌륭한 교습가를 찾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초보자보다는요, 골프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교습가를 찾는 건데요. 이때는 내 문제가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필요한지 확실히 배움을 시작할 때 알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 시즌 드라이버 슬라이스가 문제라든지 거리가 안 나간다든지 그린 주변에만 가면 숏 게임이 무너져서 타수를 까먹는 것들, 또한 그린 위에서의 퍼터 방법, 어떻게 하면 구멍에 잘 넣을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한 것인지, 이런 것들이요, 최소한 이런 것들에 대한 포인트를 정확히 찍고 교습가를 찾아가십시오. 그래야만 최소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목적이 없기 때문에 매년 이곳 저곳에서 레슨을 받지만 늘지 않는 것이 골프라는 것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너무 교습가들을 옮겨 다니면서 교습받는 것 추천하지는 않지만요, 내가 진짜 필요한 곳을 긁어주는 교습가를 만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옮겨 다니면서 받는 교습 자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 교습을 받고 있지만 주위에 정말 좋은 교습가가 있어서 옮기고 싶다면 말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정직하게 이야기하고 옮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머뭇거리다가는 서로에게 waste money, waste time입니다. 아셨죠? 어쨌든 골프 레슨은요, 한 번 받을 때 그리고 열 받았을 때 미친 듯이 해주어야지, 교습 시간을 정해놓고 바쁘다는 핑계로 띄엄띄엄 하시다가는 안 한만 못한 것이 골프 교습입니다. 골프는요, 누구나 시작하기 정말 쉬운 운동입니다. 그러나 잘 하기엔 까다로운 운동은 맞습니다. 그리고 독학 골프는요, 절대 한계가 있다는 것, 그런 운동이라는 것 잊지 마십시오. 정리가 좀 되셨습니까?
어쨌든 골프를 시작하겠다고 마음 먹으셨으면 그 시간만큼은 꼭 집중해서 빠져드는 것이 골프를 즐기고 잘 배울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이곳 캐나다에서의 골프는요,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하루 종일 파란 잔디를 밟으면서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운동입니다. 이번 기회에, 이번 시즌에 빨리 골프 시작하셔서 멋진 골프 세상 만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골팝이었습니다.